영아메리칸스는 미국의 57년 전통의 브로드웨이 형식의 화려한 쇼와 퍼포먼스를 펼치는 공연예술 단체인데요. 공연뿐만 아니라 또 교육으로도 전 세계 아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.
7년 만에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는데요. 우리 캐스트들과 학생들이 3일 동안 한 시간에 쇼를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저희 모든 프로그램은 영어로 진행되게 되어 있고요. 어린 아이들이기 때문에 한국인
워크숍은 참여하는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아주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워크숍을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내가 얼마나 가치 있고 빛나는 존재인지를 느낄 수 있는.
저희 워크숍에서는 춤을 잘 추고 노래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. 그냥 도전하는 것, 그것이 제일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.
본 워크숍은 미국에서 시작되어서 미국, 독일, 일본까지 이렇게 월드 투어를 하는 형식이고요. 이번 한국에 들어오는 투어는 홍콩, 일본, 한국, 태국 이렇게 네 나라를 함께 투어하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영아메리칸스,
영아메리칸스 화이팅!
영아메리칸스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Welcome to Young Americans!